더 어, 아파요 <웃음> <웃음> 너 감당 가능해 나. <laughs> 에미지 미쳤다 <laughs> 제가 Q 한 대만 맞으려고 여러분, 이제 강의 시작할 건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구독은 또 강의 영상이 마음에 들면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들어가시죠. 오랜만에 제가 미스푸춘 한판 할건데 요번에 좀 미스푸춘이 괜찮다고 느끼는 점이 정수가 버프가 되게 많이 됐고 무한의 대검도 버프가 되게 많이 됐잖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미스푸춘이 솔직히 탱커 잡으려고 쓰는 픽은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그냥 위에 조합이 탱커가 없을 때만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처럼 뭐 탱커가 뭐 마오카이 밖에 없죠 솔직히 말하면 그라우스는 딜이니까 이런 조합일 땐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원딜도 상대방이 사거리가 짧으실 때재리도 뭐 짧죠 짧을 때 써주시면 좀더 좋을 것 같아서 하면서 알려드릴 거고 미포 오랜만에 정수의 무한대 대공 같은 템트리 한번 해볼 거고요. 침착보다는 가다치유로 드시는 게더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게임을 해볼 건데 잘 따라주실 것 같고 미스포츠 너무 오랜만이죠. 미포는 메탈 아우 너무 좋아까진 아니어도 전보다는 낫다는 거죠. 왜냐하면 전에 성공을 갔었는데 이제 치명타 미포를 할수 있고 탱이 없으면 충분히 딜은 와씨 딜이 이렇게 잘 나와라고 할 정도로 잘 나오고 정화는. 마오카이 때문에 듭니다. 마오카이만 나와도 정화 쓰시면 좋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들어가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괜찮으면 구독도 눌러주세요. 방간이포는 이제 안 씁니다. 방간이 너무너무 너프를 많이 먹고 요번 패치에도 너프을 먹었기 때문에 굳이 잘 따라오세요. 한번 가봅시다. 일 도란검 시작해주시고 1레벨 Q찍고 시작해주시면 1레벨 W는 싸움각을 보기가 좀 힘들어요 Q를 찍으면 이렇게 파이크 그렉같은거는 싸움각 볼수 있어서 좋아요 초보자원딜 중에 미포도 있습니다 미포도 워낙 초보자하이 좋아요 Q 지금처럼 막타용도 아니라 디견 용도로 Q 맞출 수 있으면 계속 써주셔도 좋아요 지금도 선푸쉬 주도권일 때는 미니언을 막타를 치면서 밉시다 선푸시 주도권이라 빨리 밀 필요 없거든요 어, 이게 안좋네이레벨 W 미포가 과다 치유가 좋은 게 여러분 미포가 이제 상대방한테 맞으면 이 이속이 풀리는데 과다 치유 방어막이 있으면 미니언한테 맞아도 W 이 기본 이속이 안 풀려서 되게 좋아요 어째 정수 갈 거라고 만화도 안 달리고 라인이 이렇게 애매하면 W 키시고 이속 얻으시고 아, 궁석 얻으시고 여기 빨리 밀어요. 라인 예매하면 프리징 돼서 저기 앞에서 끌어봤죠 이미 없거든요. 갱 오면 위험합니다요 와다나 바꿔 올게요. 저희 정글 위라 어느 정도 미는 것보다는 당기면서 하는 게 좋거든요. 상대방 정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가지고 위일 수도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3레벨은 Q 한번 더 찍어주세요 이안 찍어도 돼요 마오가 풀 쓰면 웬만하면 갱 왔을 거예요 윗바위계에서 안 보이면 아래 무조건 아래는 풀킹포 아래에서 했네 4레벨이면 풀킹포거든요풀 쓰겠네 제리 노... 노 유치원 Q를 맞출 수 있으면 이렇게 튀겨서 막크어 맞춰주시면 더 세니까 생각타가더 세고 만화를 좀 쓰더라도 괜찮은 게 비스켓이 있어서 다 썼을 때싹 빨아주시면 좋습니다 이름만화 이내 체력으로 비스켓이 더 많이 차가지고 정글 이제 이 올라갔고 그냥 상대방이 사릴 턴이거든요 안 사리면 응징해도 돼요 이러 저희만 정글 턴이라 일단 서폿이 상태가 안 좋네 이런 판에는 일단은 그냥 레인이 하는 마인드로 합시다 뭐라 해봤자 의미 없어요 아니 밀어달라고 합시다 상대방이 라인 밀고 찍혔거든요윗번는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쳐야지 W2도 빨리 초기화되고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왜냐면 e 스포츠는 처음 치는 타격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패시브가 있어서 번갈아가면서 때려주시면 좀더씁니까 상대방이 여기 선 턴으로 집을 먼저 가면 밀고 가주시면 좋아요 안 그러면 라인이 프리징이 돼가지고 별로 안 좋아서 조 자체는 장막만 아니면 제가 딜하기 괜찮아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로밍하는 타이밍에 조금 살이죠? 뒤돌 수도 있거든요? 이러면 제가 경험치도 혼자 먹어서 6렙이 좀 빨리 될 거거든요? 젤리도 음. 비싸게 되긴 하겠다. 상대방이 근데 스펠이 안 빠져가지고 유치함 말고는 싸움이 아주 좋네요. 보시면 방금 패시브 안 풀리죠? 미니언 맞았는데. 도 가다치고 있어서. 이런 판에는 킬을 먹는다기 보다는 라인 관리를 더 잘해가지고 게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정수 다음에 만화로 모아이라 제가 라인 관리가 더잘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뭔가 파이크 상태 보면 킬이 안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런 판은 그냥 여러분들이 킬 하려는 의미보다 빨리 라인 밀어놓고 미니언 더잘 먹고 딥타이밍 더잘 잡아서 게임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게임하거든요. 만약에 서포터랑 딱 쳐보고 이거 라인전 절대 안 되겠다 지금 다음 라인 먹고 다 다음 라인에 공 써도 집 가면 제가 라인 하나 이득 볼거예요안 죽을텐데 이 라인 먹고 다 다음 라인에 공 써야겠다 이 라인이 대포라인이 아니라서 난다고. 나오겠좀못 쳐가지고 위드 핑 찍어주지 안 보이니까 아프 써주지? 땡겨주지 있었을텐데 왜 안땡겼지? 정화가 좋은게 방금처럼 시시기가 빨리 풀려요 여러분들 정화를 쓴 시점에서 그래서 마오카이가 바로 연계를 못한건데 다음 라인 궁을 밀고 칠까죠? 그라 궁있지 않나? 아 썼나? 아, 네, 자켓 잡았 아, 아, 파이크가 그랜만좀잘 썼으면 방금 될것 같았는데 한명이라도 판단 을좀 빨리 해가지고 라인 지운 다음에 그라가스가 다이브 할 거를 방지하려고 민 건데 진짜 파이크가 딱0.5 인분만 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아쉽다 제리 나오면 밸류 때문에 좀 무섭다 하시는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뭐 그만 챌린지 아니면뭐 벨류가 무서울 건 없을 것 같아 요 괜찮아 여러분들을 믿고 하세요 아, 근데 상대방도 실수하잖아요 이거 장점이 좀 이속이 빠르니까 이런 로밍 가줄게요 라인 선푸시 해놨고 진짜 제리도 오나? 일단 라인 이거 밀게 위에 싸우긴 하는데 이미 가이 늦어서 일단 미드 라인가 저리도 한 라인 밀어놔서 이등 가겠는데 아 좋게 남아 와 제리도 승전보로 들었어 타이크가 이걸 미네 타이크가 안 밀었으면 제가 잡았을 텐데 뒤로 밀어가지고 못 잡았. 걸리는 그렇지 가인 아 확실히 정수가 상대방이 탱이 안 되니까 아 저거 당한다고? 오우 야미 맛있다 역시 열심히 살면 또괜찮나 그래도 보시면 제가 미니언은 분당시에 챙기긴 했거든요. 이 와중에. 아까 미드 잠깐 올라간 타이밍에 바텀 라인 밀어놔가지고 미드 라인 하나 더 먹어서 그게 좀 컸다. 어허, 아파요. 리포는 공속이 느려서 파밍을 못하여서 애매해지면 W 중간에 끼시면 공속이 빨라져가지고 먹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먹다가 다음 거칠때 바로 W 키면 공속이 돼가지고 쳐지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제가 미드 갑니다. 14분 이후에는 제가 미드 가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낫거든요. 운영이 그게 더 좋아가지고. 코어 빨리 떴네요. 확실히 무대가 싸지고 금방 떠요. 정수도. 진짜 버프 많이 먹었고, 무대도 버프를 먹어서 미포가 정말 좋죠, 이런 판에. 그 다음 상코 피바라기 가시면 됩니다. 상대방에 저렇게 넘블처럼 폭킹이 심하면, 포킹이라는게 멀리서 궁 떨어져서 피가 닿는 다만 가정하면 피, 피바라기가 좋거든요, 미포. 아니면 이 판에 뭐 탱이스 도미니, 아니면 유룡 뭐 이런데, 어차피 탱이 있을 때는 제가 미포하라고 안 해가지고, 이거 야오공 맞을 것 같거든요, 그라가스 공 맞으면. 이런 걸좀더 사려줄게요. <목소리> 이거는 제가 지금 공을 쓴게 야수 공에 막힐까 봐 미리 쓴 거예요. 미니언이라도 없어야 될것 같아서 야수 쪽에 한닦아야겠는요미포 장점 이렇게 로밍이 빨라가지고 미드라인 푸시해놓고 바로 백업을 해주세요. 야수 장막 있나 생각하시고, 근데 없을 확률도 있어요. 요래. 이런 판에 신발 신 시도 괜찮죠. 럼블 궁 맞을 때느려진 풀라고. 일단은 미포가 템이 빨리빨리 나오면 신발은 좀 늦게 가도 되거든요. 기본이 되게 빨라 가지고. 이런 판에는 좀 신발 늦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스궁 빠지는 거 보고 궁 쓰시고 그라가스 궁 있으면 야스오 궁 마, 막기가 좋아요. 연계 당해서 그라 궁이 빠지는 걸 보고 이거 풀 써야 될것 같아요. 약에궁 쓰면. 이거 근데 좀 많이 빨렸는데. 아이고, 골프 아이고, 가직, 가직, 가직. 많이 아, 죄송합니다. 아, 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다 아, 죄 아, 죄송합니 아, 죄송합니다. 다 아, 다고니 아, 아, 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다 아, 죄송합니다. 아, 다 용안칠거 같거든요. 미퍼가 좋은 게그 다음에 럼블궁의 W 이속이 안 풀려. 왠지 모르겠네. 는데날부터 그랬던 거 같아. 장발다 형형나 흔들 가능한데 왼쪽 들어왔어. 왼쪽 들어왔어고. 아박고 야수 회원이. 여기 중간 끊어주자. 왜냐면 제가 공격 기가이 이쁘게 안 나와서... 아, 이이게니스 아, 그이 파니스... 이거제 매해죠. 네, 일부러 이건 야수공이 없는 것 같아서 브라거스한테 거리를준 건데... 너, 그거 있잖아. 너, 그거 있잖아. 나, 가줄게. 공, 어, 안 맡기지 않나? 거리 벌리지. 벌이, 벌리라고? 못하거든. 당연히 진짜 친 거야. 야스오는 장막 빠지면 딜해주시면 좋아요. 무조건 거리 벌리시고, 아, 이게 지금 조합이 제가 이미 솔직히 말하면 포지션 잡기 좋은 조합 같진 않거든요. 아웃소로만 하죠. 아웃소에 공 있고, 야스오 죽어가지고 미드 먼저 민 다음에 항상 미드 먼저 빨리 밑에 미드코 장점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게 빨라가지고, 가야지. 왜너왜 야, 야, 늑대를 먹고... 얘도 또, 또 죽어야 될것 같은데, 다하고 좋았지, 다하고 좋았고, 용도 뺏었고 이득이긴해. 저한테 많이 빨려서 이건 이득이긴해. 아, 제가 제압골이다 조금 아쉽긴 한데 이득은 많이 본것 같아요. 색도 펜타쇼, 아, 이거 맛있네. 이거는 제가 많이 어그로 뺀 거예요. 왜냐면 방금은 싸움을 했어야 되는 이유가, 야수가 없었고, 아우설만 있고, 바이가 두명이 잡아먹을만 해서 한 건데, 일단, 그라가스랑 마오가 곧 저한테 다 빠져서 이득 많이 본것 같아요. 아, 맞아요. 방금은 제가 여기서는 그라가스를 일부러 보고 있었어요. 그라가 저한테 배치게 받아주기 원해서. 왜냐면 그라가스가 혼자라 들어와도 절대 죽을 각이 안 나와서, 오히려 저희가 주, 잡을 각이 나오거든요. 좀 영리하게 해주고, 여기서는 그냥, 유롱머이나 연사포 가시면, 이판 연사포 가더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사거리를 둬야 되는 캐릭터라서. 그래서 한 대씩 한 대씩 멀리 칠라면연사포가조더좋아요 포지션을 좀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시면 계속 포지션 같은 것도 안 맞으려고 바악을 하잖아요 제가 데미지 천씩 나오잖아요 지금도 밀고 로밍 한번 취해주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다시 미드 봐주고 미드를 항상 먼저 표시해주세요 미포 장점이 미드 표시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파이 와야 돼요 근데 파이안 오면 지금 여기 못 밀어 이런 거 사려야 돼알겠죠 이걸 살리냐안살리냐에 따라 티가 올라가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안살렸으면 뒤진 거예요 그라우스 공 맞고 좀더비다그라스 보이고 할래요? 어깨 조심, 그라스 보였죠 저기? 그라스 왼쪽에? 그라스궁 조심하고 그라스 궁만 맞아도 갈수 있어요 그라스 궁은 거리 안 되니까 잡아줘그라스 궁은 토스만 안나와면안 안 좋습니다 아까까지는 아어까 당하면 이제 야수 궁 맞고 위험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요 문의 이거 좀 써주죠? 가위 궁이랑 이제 이포공이랑 되게 어울려서방분철 연기해 주셔서 좋고요 제가 미5 미포한 이유도 바이 있어서한분의 1에서 5분의 1에서 5분의 1에서 날안 맞추네? 서 5분의 1에서 데미지 1에서 5분의 데미지 이렇게 이속 다시 얻어주세요, 이속 풀리시면 <laughs> 너 감당 가능해, 나? 저도 근데 이런 판에 질 때도 많거든요 왜냐면 서폿이 말리면 지는 경우 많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어쩔 수없다 생각해요 이런 판에 이길 때도 있고, 지금처럼 운이 좋게 정글이 잘 풀어주고 근데 만약에 정글이 말렸으면 일 수도 있다 생각해요. 그래 가지고 같이 마인드를 가진게 좋은 거 같아요. 난 진짜 어쩔 수 없다. 그렇죠? 스킬보단 평타 같은 게더 잘하고 뭐 공도재미지 많이 들가가요공도 보시는 500, 5 5700대로. 제리랑 가만히 맞다이 또도 내가 이길 거 같은데. 미포도 좀 평타 자체는 치명타가 많이 세 가지고 큐로 평큐평이 돼 버리니까요. 치명타도 터지고. 세도한세 방이면 되겠네. 무조건 미포는 연사 하세요 그냥 Q, QW 같이 누르면서 연사하면 돼 나도 미, 제가 미포하는 거 보면 웃길걸요 저 거짓말은 이거 QW 계속 같이 누르거든요 왜냐면 쿨이 그만큼 빨리 쳐. 딱 연사를 해요 제가 원래 이런거 안해도 되는데 투를 아까운데 그냥 얼마나 센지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QW 같이 누려요 제가 좀 쪽팔려서 말 안했었는데 진짜 팁이라면 팁인게 공속 빠르면 그냥 QW 같이 누르시는게 더 나아요 저 맨날 QW 같이 누르거든요 이거 하나 믿어주시면 돼요 제가 미스포츠는늘어도 챌린저 찍어봤기 때문에 지식 바삭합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어, 여러분 괜찮아요 여기서 템은 뭘가든 상관 없는데 음, 도미닉 필요 없는데? 징수가 아까? 원래 막템은 뭐 딜가면 뭐 아무거나 가도 되긴 하거든요 원래 도미가 아니면 뭐 철갑? 가인 이런 건 괜찮은데 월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 세가지고 예, 미포는 제가 저처럼 카이팅을 할줄 알아야 돼요 W 퀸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갔다 하면서 와데미1300 뜨는 거봐 뭐야 제발 Q 한대면 맞으려고 허 데미지 봐 뭐야 너 어디가 뭐야? 우리 팀 어디갔냐 방금 아 상대 팀? 뭐지? 방금 내 궁에 누구 주 어디 럼블 주고 온데? 데미지 바로. 하여튼 미포도 탱 없으면 되게 세다는 점 민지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탱 없을 때만 무조건탱탱한 명이라도 있으면 하지 마세요.